안녕하세요. 간호사 언니들의 큰언니 박일랑입니다. 오늘은 제가 조금 평안한 복장으로 찾아뵙습니다. 다들 잘 지내셨어요? 네. 요즘 저는 박사 수업을 조금 시작을 했어요. 한 2019년도 상반기까지 조금 받다가 19, 20, 21, 22, 3년? 네, 3년을 중단을 했다가 이대로 있으면 안 되겠다. 간호법을 앞두고 간호사들이 더 열심히 공부를 해야지라는 생각을. 네. 이번에 안 켰었구나. 괜찮아. 이번에 우리 유튜브를 통해서 또 블로그를 통해서 간호사 선생님들이 질문들이 조금 많이 들어와서 그 질문들을 가지고 오늘은 좀 이야기를 이어볼까 해요. 첫 번째 질문이 뭐죠?
수급자에게 재료비를 따로 받지 않는다고 하는데 혹시 이런 부분 관련해서 공단에 청구를 할 수 있나요? 아니면 이런 관련된 지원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우리가 지금 방문간호는 세 가지 수가로 나뉘어져 있어요. 첫 번째가 이제 30분 미만, 그 다음에 30분 이상 60분 미만, 그리고 60분 이상 서비스, 이렇게 세 개의 수가로 이루어져 있는데 쉽게 얘기해서 포괄 수가제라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30분 미만 서비스를 할 때, 또 30분 이상 60분 미만 서비스를 할 때, 60분 이상 서비스를 할 때 어떤 구간의 수가를 적용해서 이 환자의 재료비를 우리 기관에서 마이너스가 되지 않게 얻을 수가 있을까를 사실 고려해서 간호사를 그 가정에 보낼 때 수가를 미리 센터장님들이 책정을 해줘서 보내야 되는 게 맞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레빈 튜브 같은 경우 기본적으로 그냥 구입을 했을 때 2, 3천 원 정도 나와요. 한 3천 원 정도 보시면 돼요. 튜브 하나당. 그 다음에 Foley cath 같은 거, 이런 것들은 Foley는 사실은 Foley 하나로만 이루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Urine bag까지 같이 이렇게 묶여 있기 때문에 urine bag이 또 한 2,000원 정도 하고, 그 다음에 Foley 자체가, cath 자체가 2,800원, 뭐 또 3,000원이에요. 그러면 소변줄을 그러니까 유치도뇨관을 교체를 하려고 가는 어르신한테는 기본적으로 재료대만 5,000원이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자 봅시다. 우리가 15분 미만, 그러니까 30분 미만 서비스, 정정할게요. 30분 미만 서비스. 저희 기관에서는 보통 한 15분 정도 해요. 그러니까 30분 미만 수가가 39,440원이에요. 예, 한번 수가는 올려드릴게요. 39,440원인데 간호사 선생님들한테 저희가 30분 미만 서비스를 2만 원에서 2만 5천 원을 지급을 한다라고 하면 재료비가 5천 원이에요. 그러면 재료비를 포함해서 대략 2만 5천 원에서 3만 원이 직원 급여로 나가게 되겠죠. 그러면 기관으로 들어오는 돈은 9,000원. 플러스 간호사 가산이라고 하면 12,000원 정도가 기관으로 들어올 거예요. 자, 또 하나. 30분 이상 60분 미만이다라고 생각했을 때 이거는 지금 우리가 49,440원이에요. 지금 30분 미만 서비스, 그 다음 30분 이상 60분 미만 서비스, 60분 이상 서비스가 10,000원씩의 차이가 있어요. 10,000원씩의 차이. 그러면 우리가 소변줄을 교체를 한다? 라고 했을 때 어느 정도 시간이면 이 환자에게 소변줄을 교체하고 문제가 없는지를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환자에게 교육하고 나오는 시간을 또 계산을 해봐야겠잖아요. 나는 이거를 진짜 준비해서 insert까지 하고 마무리 단계 다 정리하고 어르신한테 교육까지 하는데 난 15분 정도 한 30분 미만이면 끝나요. 그러면은 30분 미만 수가로 갈 것인가? 그랬을 때 기관으로는 이것저것 다 떼면 한 12,000원 정도 남는다. 자, 30분 이상 60분 미만을 생각을 해볼게요. 아까 동일하게 우리 기관은 32,000원에서 35,000원을 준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랬을 때 재료비 포함해서 35,000원에서 4만 원이 이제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는 똑같이 9,000원 돈이 남아요. 네.
어, 그럴 수가 있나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구간을 어떻게 결정을 해서 어떻게 갈 거냐인데 그 수가의 범위에서 직원 급여 빼고 재료 빼고 이런 것들을 계산을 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우리 기관의 경우도 재료비가 나가야 되는 어르신들이 있어요. 실제로 욕창이 아주 멀티플하게 있다거나 그 다음에 Levin tube라든지 Foley라든지 이런 것들을 교체하는 어르신들은 저희가 1시간 이상 서비스를 잡아요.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는 방금 얘기했듯이 포괄수가제예요. 1시간 이상 서비스를 했을 때 우리가 기본적으로 느긋하게 환자에게 서비스를 할 수가 있어요. 즉 재료 준비하기 전에서 어르신 이번 주에는 어떠셨어요? 부터 해서 차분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갖고 소변줄 교체할게요. 위관 교체할게요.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장루 교체할게요. 이런 식으로 해서 교체할 때 좀 이런 불편감들이 있죠. 예, 그러니까 조금 이런 것들을 이런 불편감은 이렇게 저희가 좀 감소시켜 드릴게요. 자, 다 마무리 됐어요. 자, 어르신 다 마무리가 되고 나서 제가 요번에도 어르신에게 불편한 부분들은 이렇게 하셔라. 이런 문제가 있을 땐 이렇게 하셔라 라고 하는 것들을 이렇게 교육을 할 거예요. 교육 자료 가져왔어요. 이런 것들을 차분하게 어르신에게 설명하고 보호자에게 알려주기 위해서는 절대로 시간이 촉박해서는 안 되거든요. 예. 그리고 재료에 대한 부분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가장 많이 남는 거는 사실은 1시간 이상 서비스예요. 그래서 간호사를 배정하고 환자를 받을 때 우리는 이렇게 가야 됩니다 라고 하는 그 범위를 정확하게 설정을 하고 환자 보호자하고, 그런 부분들을 계약을 잘 하셔야 되겠습니다. 또 있죠?
네, 병원 생활을 3년쯤 하시다가 지금은 산업체 쪽에서 일을 하고 계시대요. 네, 방문간호센터를 창업하려고 하는데 임상을 떠난 지가 좀 오래되어가지고 임상간호를 좀 배워야 될 것 같은데 이거를 트레이닝 받거나 할 수 있는 기관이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거든요. 혹시 이런 게 좀 있을까요?
직장 생활은 지금 25년 차. 예. 지금 산업장 간호사인 것 같아요. 아니면 산업체 쪽에서 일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자, 두 가지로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산업장 간호사다. 산업장 간호사로 그 산업체에 있는 인력들에게 보건교육을 한다든지 어떤 프로그램을 제공한다든지 또는 상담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은요, 방문간호 쪽에서 아주 유용한 일들이거든요. 또 하나는 산업체인데 간호하고 관련이 없어요. 그러면 사실은 임상에 대한 경험도 3년 정도로 조금 짧죠. 그렇다라고 하면 임상간호를 조금 배워야 되는 것은 맞다라고 봅니다. 그런데 임상간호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데는 유휴간호센터라고 해서 이제 간호 경력 단절의 간호사들을 교육해주는 기관이 있어요. 근데 대한간호협회 산하에 있는 그런 기관인데 유휴간호센터를 조금 잘 활용을 하시면 교육을 좀 받을 수가 있고요. 또 하나는 조금 이따 얘기해야 되는 것들인데, 제가 방문간호 이제 교육을 시작을 하거든요. 오랜 그 기간 준비만 조금 했었는데, 예, 이제 곧 터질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임상에서 다시 들어가서 뭔가를 배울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방문간호를 하기 위한 전초 작업을 하는 걸로 아주 좋은 생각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예. 그래서 IV부터 다시, IM도 다시, 뭔가 액팅부터서 다시 내가 한다라고 마음을 잡는다라고 하면 아주 좋은 생각이라고 들고요. 하지만 그 방문간호센터를 내가 창업을 할 거다라고 한다면 이야기는 좀 달라질 수는 있어요. 방문간호센터를 창업을 한다라고 하면 내가 운영자의 주체가 되는데, 운영자의 주체는요, 제가 생각했을 때 내가 정말 액팅을 잘해요. 뭐 가정간호, 뭐 전문 가정간호 어떤 그런 자격도 갖추고 스킬도 굉장히 좋고 이러면 더할 나위 없이 좋죠. 왜냐면 내가 핸들링을 해가면서 환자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좋은데요. 내가 그런 부분이 조금 부족하다라고 하면 실제로 내가 운영자이기 때문에 그러한 스킬이 아주 좋은 간호사를 채용해서 내가 그들과 같이 간다면 사실은 내가 아주 스킬이 좋지 않아도 됩니다. <laughs> 예, 돼요. 돼요. 예. 그러기 때문에 뭐 너무 임상을 오래 떠나 있어도 우리가 몸에는요, 다시 나와요. 예. 3년이라고 하는 거는 사실은 뭐 임상에서 짧은 시간이지만 그걸 다시 하려고 하면요, 몸은 기억하고 있어서 그거 다 다시 나오거든요. 그래서 내가 방문간호센터에 들어가서 간호사로 일할 거예요 라고 하면 어려울 거예요. 예, 그런데 내가 방문간호센터를 창업을 할 거예요 라고 하면 길은 있습니다. 예, 그러한 간호사들은 우리 주변에 아주 많고요. 예, 그런 간호사들과 함께 지역사회에서 방문간호를 한다라고 하면 굉장히 시너지가 좋죠. 예, 저도 사실은 그런 케이스예요. 물론 저야 임상 경험이 10년 이상 있었기 때문에요. 그리고 각과를 많이 또 이렇게 경험을 했던 터라 그런 것들이 간호사들하고 함께 할 때 이 부분은 이렇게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라고 하는 어떤 가이드를 제공해주는 부분에 있어서 저는 그런 거에 있어서 시너지가 좋았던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지금 오래도록 생각해왔던 부분들인데 이번에 카페를 좀 개설을 했어요. 카페를 개설하면서 이제 어떤 교육을 할지, 이런 것들을 카페에 이제 업로드를 시킬 거예요. 근데 어떤 교육이냐? 전국에 있는 방문간호를 궁금해하고, 방문간호를 창업해보고 싶고, 그런데 도대체 방문간호가 뭔지 모르겠어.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제가 6년간의 노하우를 담은 교육입니다. 그 커리큘럼은요, 지금 거의 완성 단계에 있고요. 그 커리큘럼에 맞춰서 카페에다가 업로드를 할 거예요. 그래서 카페를 보시고 이제 가입을 해주시고요. 선생님들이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카페에서 우리가 서로 커뮤니티가 되면은요, 카페는 자연스럽게 사실 아시지만 활성화가 되면서 거기서 많은 정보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커뮤니티를 제가 해야겠구나라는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아직은 방문간호사를 위한 교육이 없어요. 방문간호 창업이라든지 방문요양이라든지 이런 창업들 관련된 부분들은 꽤 있더라고요. 근데 실제로 방문간호에 대한 이해에서부터 방문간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방문간호의 설립은 어떻게 되고, 아, 방문간호가 이렇게 되구나. 아, 방문간호 실전이 이렇게 되고 있구나를 저의 모든 노하우를 담아서 교육을 시켜드립니다. 그래서 4회기로 한 달의 과정이고요. 일주일에 한 번씩 4회기로 이루어지는 교육이에요. 그래서 아주 의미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줌으로 또 이루어지는 부분들이 3회기가 있고요. 1회기는 이제 실전이어서요. 1회기는 오셔야 됩니다. <laughs> 네. 그리고 만약에 서울이나 예를 들어 부산이라든지 대구, 충북, 충남, 경북, 경남 이런 식으로 선생님들이 조금 모이게 되면은요, 실전을 위해서는 제가 또 갈 계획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그 간호사 언니들이라고 하는 이 커뮤니티를 잘 활용을 하셔가지고요, 거기에서 정보를 많이 얻으세요. 저는 매일 이제 그 커뮤니티를 들어가서 선생님들이 올려놓은 부분에 있어서 댓글을 잘 달아드릴 계획이니까요. 유튜브로 만약에 댓글을 다 주신 분들도요, 제가 그거를 긁어와서 커뮤니티 공간인 그 우리 간호사 언니들 카페에서 또 다뤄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카페에 가입하기가 좀 그래 라고 하면 그냥 유튜브 보시고 유튜브에서 또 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우리가 이제 교육장에서 실제로 만나도록 합시다. 선생님들이 많이 도와주세요. 그래야 우리가 같이 갑니다. 그리고 함께해야 간호법도 이루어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진심을 담아서 간호법 화이팅입니다. 다음에 봬요. <laughs> 안녕!